네, 안녕하세요. 김동완 세무사입니다. 요즘 고소득 전문직 인플루언서에 대한 세무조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뉴스 보도에서도 사실 심심치 않게 계속 등장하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유튜버나 뭐 인플루언서 분들 소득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저희 대표님들 중에서도 월에 억소리 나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신데요. 매출이 아니고 순이익입니다. 그런데 이 대표님들이 세금에 대한 인지가 사실 상대적으로 너무 낮습니다. 근데 이유를 생각해보면 너무 급격하게 성장했어요. 우리가 사실 사업을 하거나 기업을 운영하면 한 해 한 해 이제 차곡차곡 계단식으로 쌓여가면서 지식과 경험이 누적되는 게 일반적인데, 상대적으로 인플루언서 분들은 한번 빵 하고 터지면 갑자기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워낙 또 현업에 바쁘셔서 이 세금에 대한 존재를 뒤늦게 알아차리곤 하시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인플루언서나 유튜버 분들은 만나면 한 3시간 이상은 과외를 해드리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세무적으로 잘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전문가를 만나지 못하시면 세금을 사후적으로 크게 맞고 나서 그때 이제 불이 나게 찾으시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내 통장에 돈이 갑자기 무섭게 들어오는 경우가 생겨요. 아, 이거 진짜 괜찮을까? 안 괜찮습니다. 세무사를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인플루언서 분들이 절대로 간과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이미지로 먹고 살잖아요. 세무조사 보도 한번 나오면 이미지 끝장납니다. 세무조사를 받는 유형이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매출을 빼먹었거나, 두 번째는 비용을 과다하게 넣었거나, 최악은 둘 다거나. 매출을 빼먹은 건 좀 심각합니다. 세금에 완전히 관심이 없었다는 건데요. 나중에 한꺼번에 내려고 하면 정말 파산까지 갈 수 있을 만큼 이 매출 누락에 대한 세금은 무섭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내일이라도 당장 세금 관리를 시작하셔야 되고요. 매출을 빼먹지 않았다면 인플루언서 분들은 세금이 사실 말도 안 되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 가사경비나 가공경비에 대한 탈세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어차피 인플루언서 분들은 거진 다 40% 세율 구간 이상에 있으세요. 그래서 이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부족한 비용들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엄청나게 넣게 되고, 그것이 나중에 세무조사를 통해서 일시에 엄청난 가산세와 함께 추징이 됩니다. 아니 그러면 세무사님, 번 돈의 절반을 제가 계속 세금으로 내야 되는 거냐? 물론 많이 버시니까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맞습니다만 이제는 법인 전환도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같은 소득을 벌어도 법인이 내는 세금이 이제 개인에 대비해서 3분의 1 수준으로 급감합니다. 세무사님, 그래도 그거 제 돈 아니잖아요. 맞아요. 대표님 돈 아니죠. 그런데 그 돈이 어디 갔나요? 사업을 확장하셔도 되고 사람을 더 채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한 5년 모아서 차라리 우리 사옥을 매입을 하자. 일부는 내 사무실로 쓰고 나머지는 임대로 놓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근데 또 대표님 자녀가 있으시다? 자녀한테도 주식 지분을 일부 줘서 매년 배당도 해서 자녀도 부자로 만들어주자. 얼마나 좋아요. 여기에 이제 불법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법인을 하면 이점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돈을 가져나가는 방식과 노하우도 다양하고요. 사실 그런 게 없었으면 누가 바보같이 법인 사업을 하겠어요. 다 방법이 있다라는 거고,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만 뭐 영업권, 급여, 배당, 법인카드, 퇴직금 이런 밸런스를 잉여금 출구 전략이라는 고급진 표현으로 바꿔서 말하곤 하는데, 핵심은 법인에서 20% 이하 낮은 세율로 돈을 인출해 나가는 이 장기적인 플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무사님, 그러면 저는 돈 빼나갈 생각이 별로 없는데요. 그러면 법인을 그냥 쌓아두시고 적정한 시점부터 털어가시면 돼요. 어차피 법인은 과세표준 200억까지 20% 세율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매출을 계속 올리시면 됩니다. 조금 감이 오시죠? 법인은 이 내 상황에 맞게끔 선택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개인 사업자는 어떻죠? 번 돈의 50%는 계속 소득세와 건보료 명목으로 국가에 귀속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이 탈세 유혹에 빠지게 되고, 이게 누적이 돼서 세무조사를 받는 순간 내 이미지도 망가지고 세금도 추징당하고 이게 무한 반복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국세청이 생각보다 상상 이상으로 정말 무서운 조직이고 굉장히 전산이 고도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유튜버 분들이나 인플루언서 분들도 주변 분들 뭐 세무조사 사례들을 보면서 세금에 대한 관심을 정말 앞으로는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업에 관심을 가진 만큼 매출이 계속 성장했듯이 세금에 관심을 가지시는 만큼 통장에는 더 많은 돈이 남게 될 겁니다. 내 사업을 봐주는 그 세무사님이랑 친하게 지내시면 정말 좋아요. 오늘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면, 인플루언서 분들은 이 소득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순간부터 바로 신경 쓰셔야 할 것이 세금이다. 그 큰 세금을 이제 어떻게 줄일 것인가, 이 법인 전환이라는 게 굉장히 좋은 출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한 타이밍에 이 효과적인 주주 구성을 통해서 법인으로 전환을 해나가시는 게 이 탈세라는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기도 하고 사업을 조금 안전하게 오랫동안 영위할 수 있는 방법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